키위, 고이, 후, 후.
응. 후후 책 읽어줘? 응. 버지야 생일 축하해. 오늘은 버지 생일이에요. 조금 있으면 친구들과 생일잔치를 할 거예요. 우편집배원 아저씨가 왔어요. 아저씨가 뭘 가져왔을까?
가이, 가이,
어, 아저씨가 카드? 카드? 분홍색, 파란색 이거 뭐예요?
후,
풍선이에요. 풍선을 불어서 예쁘게 집을 꾸며요. 어, 테이프 붙였어?
응, 응,
누가 붙였어? 지연이가 붙였어. 어떻게 붙였어?
응, 응, 응,
어, 여기 없어지고 똑똑 떼서 붙였어? 끈적끈적하지? 테이프가 끈적끈적해.
응.
맛있는 이거 뭐예요?
빵,
헉, 맞아, 맛있는 빵을 구워서 이거 뭐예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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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뭐야? 어? 딸기? 국무? 블루베리? 블루베리 같아? 멋진 케이크를 만들어요. 수연 이거 뭐라고?
두, 야, 두, 야,
케이크. 중따? 버지가 또 뭐 하는 거예요?
응, 응, 후, 후, 후,
이거 뭐죠? 응? 이거 물 마시는 거 이거 뭐라 그래?
응,
수연이 주스 어디에 먹었지? 컵?
응,
컵?
응,
응. 이게 뭐라고?
엄마,
아빠랑 함께 식탁을 차리고 있네요. 띵동! 누가 왔어요?
응, 터치,
누가 왔어? 그치, 토끼가 왔어. 버지는 아빠보다 더 빨리 달려나갔어요. 버지야, 생일 축하해.
응,
모두 버지한테 노래를 불러줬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수연이 후해야지 이제. 수연아 생일 축하합니다. 후 안 해? 후 해줘야지. 그래야지 이거 노래 이거 책이 끝나지. 수연아, 버지야 생일 축하해. 후 해주세요.
응.
이제 안 해?